안녕하세요. 미래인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교통이 아주 편리하고 공기 청정지역에 위치하며 가격이 아주 착한 반값 급매물로 경매 가격보다 더 저렴합니다. 넓은 정원과 텃밭이 잘 조성되어 있어 전원생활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가 있고 태양열 주택과 태양광으로 한여름 전기료가 거의 공짜입니다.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로 아주 저렴하고 상하수 또한 직관입니다. 이 주택의 최대 장점은 일 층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로 매우 넓고 이 층은 증축하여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총 방은 다섯 개이며 이 층은 별도의 출입구가 있어 대가족이 거주하거나 이 층을 전세나 월세로 임대해 놓을 수도 있습니다. 땅값도 안되는 반값 급매물로 흙속에 숨겨진 보석같이 아주 귀한 매물입니다. 그럼 본 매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교통의 입지여건입니다. 대중교통, 즉 좌석버스를 이용하려면 집에서 주차장까지는 도보 칠에서 십 분, 정류장에서 구십 번 버스를 타고 인천 부평 삼천 번이나 구십육 번, 구십칠 번, 팔십팔 번 버스를 타고 서울 신촌, 경기도 일산, 영등포 당산역까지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가용을 이용하려면 집에서 김포 한강을 이용하여 승용차로 사십 분 이내에 서울 여의도나 목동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주택 바로 앞에는 계양 강화간 고속도로가 이천이십오 년 착공 예정이어서 서울 진입이 더 쉬워지고 향후 주택가격 또한 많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편의시설입니다. 승용차 십 분 이내의 대형마트인 농협 하나로마트가 있고 대형병원인 김포 다 좋은 병원이 승용차 십 분, 학교는 승용차 오 분 이내의 김포 외고와 김포대학교가 있습니다. 다음은 하늘에서 본 주택의 풍경을 감상하겠습니다. 주택 인근에는 김포시가 있어 풍경이 아름답고 저 멀리 한강물이 서해바다로 유유히 흘러갑니다. 노란 들판에는 곡식이 잘 자라고 있고 예쁜 주택들이 새롭게 하나둘씩 들어옵니다. 옆에는 염어강, 뒤에는 문산이 있어 공기 청정지역입니다. 이 단지는 서른 가구로 구성된 주택단지로 단지 도로는 이 차선으로 넓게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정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단지 옆 바로 옆에는 문수산과 염호각이 있는 서른한 가구로 이루어진 아늑하고 조용한 전원마을입니다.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햇볕이 잘 들어오고 울타리 주변으로는 유실수를 많이 심어서 전원생활의 즐거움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빨래한 옷들도 마당 한켠에서 햇볕에 잘 마르고 있습니다. 사과나무에는 작은 열매가 주렁주렁 올가을 기대가 됩니다. 화단에는 예쁜 꽃들이 만개합니다. 넓은 잔디마당에는 애완동물이 마음껏 뛰어놀 수도 있고 정원 앞쪽에는 각종 유실수를 많이 심었습니다. 앵두나무도 보이고 복숭아나무도 보입니다. 목답꽃도 있고 각종 야생화가 사계절 내내 꽃이 피고 집니다. 꽃이 만개하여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곳은 정원 옆쪽으로 각종 조경수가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우와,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름은 잘 모르지만 야생화 꽃이 귀엽고 너무 예쁘, 예쁩니다. 오른쪽은 잔디마당, 왼쪽은 텃밭입니다.
이곳은 열다섯 평 정도의 텃밭입니다. 텃밭에 넓어서 봄에는 상추와 토마토, 고추를 심고 가을에는 배추와 무를 심어서 김장도 할 수 있습니다. 농기구를 보관하는 창고입니다. 다음은 이 층 옥상 및 방을 구경하겠습니다. 이 층은 외부에 계단이 별도 있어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짠! 이 층입니다. 태양광을 최근에 삼 킬로와트를 설치하여 전기요금이 거의 무료이며 또한 태양열 온수기를 설치하여 한겨울에도 따뜻한 물을 거의 공짜로 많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층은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입니다. 이곳은 방 사이 공간으로 지금은 식구가 적어서 옷방으로 이용 중입니다. 방 오이 공간으로 이것 또한 옷방과 창고로 이용 중입니다. 이 층 화장실인데 아주 깨끗합니다. 저 멀리 문수산 아래에 김포대학교가 보이며 김포대학교 바로 앞에는 계양 강화간 고속도로 입구가 어, 생깁니다. 일 층은 전용 삼십 평으로 아주 넓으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넓은 거실이 있으며 일 층은 부득이한 사정으로 촬영을 못했습니다. 오늘의 매물 요약 정리입니다. 매물번호는 이백사십칠 번, 위치는 김포시 월곶면 포내리, 매매 가격은 삼억 천만원으로 가격이 매우 착합니다. 대지 면적은 백칠십칠 평, 연면적은 사십 평이고 준공일은 천구백구십 년 오월이나 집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향은 남향으로 건축하여 햇볕이 잘 들어오고 집이 밝습니다.
구조는 조적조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방 다섯 개, 화장실 세 개이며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입니다. 이 주택의 최대 장점은 태양열 주택과 태양광으로 전기료가 거의 공짜이며 반값 급매물로 경매보다 가격이 착하고 교통 또한 아주 편리합니다. 오늘 소개한 매물은 김포시 월곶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이었습니다. 매물 촬영은 무료입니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더 많은 전원주택 매물을 보고 싶으시면 아래의 깜빡이는 노란 마크, 미래인부동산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저는 더 좋은 알찬 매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